8월 15일 창립 64주년을 맞이한 NH농협생명이 디지털 전환과 헬스케어 서비스 확대, 사회공헌 활동을 통해 생활금융 동반자 비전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1961년 농업협동조합법에 따라 설립돼 2012년 농협법 개정으로 독립법인이 된 NH농협생명은 현재 4,800여 개의 농축협 판매 채널을 기반으로 AI 휴먼 로봇 자동화 등 디지털 혁신으로 영업교육 효율을 높이고 있습니다. 보험상품 홍보 교육을 위한 AI 휴먼, AI 아나운서도 활용 중이며 임직원 업무에는 로봇 자동화를 시행 중입니다. AI 휴먼은 출장 교육 업무 효율화 등 동시교육을 통해 교육지원팀 업무 효율성을 증대시켰습니다. 지난 2020년부터 단계적으로 확대해 현재 농협생명 전체 사무소 중 약 50%가 활용 중인 로봇 자동화는 연간 약 5만 9천 시간을 절감했습니다. 또한 헬스케어 플랫폼을 통해 맞춤형 건강관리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용자에게 개인 맞춤 헬스케어 플랫폼으로 신체 정보에 맞춘 목표 걸음 수를 추천하고, 목표를 달성하면 농작물이 자라나거나 건강 리포트를 제공하는 등의 차별성을 둬 가입 회원 47만 명을 확보하는 성과를 거뒀습니다. 이 밖에도 사회공헌 활동으로 농촌 일손 돕기, 수해복구, 금융지원과 어린이 경제교육을 이어가는 등 생활금융 동반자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하고 있습니다. 박병희 농협생명 대표는 100% 국내 자본 보험사로서 행복농촌 만들기에 앞장서고 있다며 변화와 혁신으로 고객의 건강과 재산을 안전하게 지키고 함께 성장하는 보험사가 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국금융경제신문 옥준석 기자입니다.